3페이지. 자, 2과 대화. Listen and speak는 첫 번째 거의 제목은 한국 방문.
3페이지 맞아요?
어?
3페이지 아니에요.
어, 5페이지, 5페이지. 5페이지. 3페이지는 했는데 당연히 안 되지, 이 사람들은. 자, 5페이지 한국 방문. 빈칸 채워 넣으세요. 자, 두 번째 거의 제목은 4월은 잔인한 달. 4월은 잔인한 달. 자, 밑에 것도 채워 넣고, 자, 4월은 잔인한 달도 채워 넣으세요. 자, 설명할게요. W와 M의 대화입니다. 원래는 그림을 그리는데, 자, 오늘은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여자가 물었습니다. Is it your first time to visit Korea? 마이크. 자, time에 동그라미, to부터 Korea까지 괄호, 앞에 있는 time을 수식합니다. 한국은 처음이지. 이겁니다. 마이크, yes it is. 그렇습니다. I've always wanted to come to Seoul. 나는 서울에 항상 오고 싶었습니다. What made you come here? 자, what made you come here? 밑줄 치고 별표 두 개. 이건 뭔가 하면은 요 단락에, 자, 요 그 내용의 주제 표현인데, 무엇이 너를 여기에 오게 했습니까? 이거는 자, 옆에다 써. Why did you come here? Why did you come here? 왜, 자, 무엇이 너를 한국으로 오게 만들었습니까? 이 질문은 왜 왔냐 이 소리입니다. 자, 그랬더니 남자가 얘기했어요. I'm really into Korean TV shows. 자, I'm really into. 자, into인데 be into 밑줄 치고요. 그리고 그것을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화살표를 날리고 be interested in. 나는 한국 TV쇼에 흥미가 많습니다. 나는 거기에 그러니까 관심이 많습니다. 뭐 그런 뜻입니다.
I'm going to go to the places I saw on TV. 자, 거기에 I saw on TV 괄호치고 앞에 있는 places를 꾸며주죠. 나는 내가 TV에서 본 그 장소에 갈 예정입니다. Have fun. 잘 쳐놀아라. 자, 대화 내용 다시 한번 점검을 하면은 마이크라는 사람은 미국에서 온 사람이에요. 나 미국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외국에서 온 사람이고 한국은 처음이지, 마이크. 어, 오고 싶었어. 왜 왔어? TV쇼 관심 많아서 거기 가보려고. 재미있게 쳐놀아라. 됐지? 두 번째 거. 4월이 왜 잔인한 달인지를 이야기 알려주겠습니다. 바로 앉아. 장난하지 마. 장난치지 마. 선생님이 안 보는데 장난치면 선생님 화냅니다. 어? 보이는 앞에서 하다가는 그냥 지적당하지만 정신들 똑바로 차리고 하세요. 4월은 잔인한 달. 자, 남자애가 얘기했어. April is the worst month of the year. 자, 거기에 the에 동그라미 치고 worst 동그라미 최상급 month 동그라미 of the year 바로 범위라고 쓰세요. 자, 선생님이 문법 시간에 최상급은 범위가 중요하다고 정말 수도 없이 얘기를 했습니다. 1년 중에서 가장 거지 같은 달이야. What makes you say so? 밑줄 치고 역시 별표 두 개. 핵심 표현이죠. 무엇이 너를 그렇게 그따위로 말하게 만드느냐 이 소리입니다. 옆에다가 Why do you say so? Why do you say so? 자, 그랬더니 이유를 얘기합니다. Flowers are blooming. 꽃들은 벚꽃은 피지. But I have to stay inside to study for my exams. To 앞에 끊으세요. To study for my exams는 뭐야? 중간고사 공부 때문에 집구석에 처박혀 있어야 된다. 이 소리잖아. 근데 니들은 집구석이 아니고 스카 구석에 처박혀 있죠. 그지? 자, 그랬더니 Oh, I know what you mean. 괄호치세요. What you mean은 거기에 what은 관계대명사로 봐도 되고 의문사로 봐도 상관은 없습니다. 큰 의미는 없습니다. 자, 얘기를 정리하면 남자 새끼가 똥 씹은 표정으로 투덜투덜 대고 있잖아. 아, 4월 진짜 뭐 같은 날이야. 왜 그래? 저 벚꽃 좀 봐라. 벚꽃 구경 가야 되는데 집구석에서 공부나 하고 자빠졌어야 돼. 아, 나도 이해가 된다. 이 소리죠. 자, 끝! 자, 그 밑에 첫 번째 거, Listen Speak 2의 첫 번째 거의 제목은 노르웨이. 두 번째 거의 제목은 창문 열기 거절. 노르웨이 창문 열기 거절입니다. 채워 넣으세요. 채워 넣었어? 여기 채워. 오빠 왔니? 응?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자, 채워 넣은 상태에서 보겠습니다. G는 딸내미고 M은 아빠겠죠. Dad, 아빠. Do you mind if? 자, do you mind 뒤에 ing, 자, ing가 아니고 if부터 문장 끝까지 괄호. 자, if부터 문장 위에, 자, 문장 끝까지 위에다가 목적어라고 씁니다. 자, if I change the channel 밑에다가 뭐라고 쓰느냐? My changing the channel 적으세요. If I change the channel 밑에다가 my changing the channel. My changing the tunnel. The channel. 시끄러 새끼야. My changing the channel. 자, 해석하면 뭐야? 아빠, 딴 데 좀 봐도 돼? 이 소리지. 딴 데 좀 보는데 불만 있어? 이거야. 어? 불만 있어? 어? 딴 데 좀 본다고 불만 있어, 아빠? No, not at all. 밑줄 치고요. 아니, 전혀. 옆에다 화살표 날리고 of course not. Of course not 이라고 적으세요.
Of course not. 당연히 아니지. Thank you. 고마워, 아빠. I need to watch a program about Norway. 나는 노르웨이에 관한 프로그램을 봐야 합니다. Need to는 뭐뭐 해야 합니다. 이거죠. Norway, why? 왜? 노르웨이 왜? Well, we are learning about Norway in class. 수업 때 노르웨이에 관해서 배우고 있거든요. Oh, I see. 자, 그런데 내용을 잠깐 보면은 딴 데도 볼게. 아빠가 저기 뭐야, 그 사극 보고 계셔. 사극 보고 계시는데 아빠 딴 데 좀 보자. 딴 데 돌리는데 불만 있어? 아니. 고마워요. 자기는 노르웨이에 관한 TV를 봐야 된대. 왜? 갑자기 노르웨이 왜? 그랬더니 학교에서 배우고 있대. 자, 그러면은 아빠가 당연히 돌려야지. 자, 그리고 그 아래에 창문 열기 거절 보겠습니다. 창문 열기를 거절했는데, 아, 거기에 아까 노르웨이의 첫 번째 문장 있죠? Do you mind if 밑줄 치고요. 거기에 별표 두 개 또 쳐줍니다. 뭐뭐 하는 걸 뭐 괜찮습니까? 이런 식으로 사실은 해석하는 게 맞는데 직역하면은 꺼리냐 이런 뜻이죠. 자, 똑같은 스타일의 문장이 자, 두 번째 지문에 거기에 나옵니다. M. 자, 남자가 Jane, 제인아, Do you mind if I open the window? 창문 좀 열어도 되겠냐? 이렇게 물었어. 자, sorry 동그라미. 이 sorry는 뭔가 하면은 거절이에요. 거절. 아까 no, not at all 있죠? 그 위에 다시 올라가서 거기 옆에다가는 승낙이라고 씁니다. 승낙과 거절인 거예요. 자, 거절합니다. But I have a cold. 감기 걸렸거든. It's pretty windy today. 오늘 바람이 좀 부네. 그랬어요. Okay, no problem. 어, 괜찮아. Would you like some hot tea? 자, would you like는 do you want to의 뜻이죠. Do you want to? 자, some tea, some hot tea. 자, 따뜻한 차 좀 마실래? 그랬어요. It'd be good for your cold. 자, it 있죠? It. It는 뭐의 줄임말? It would예요. It would be good for your cold. 너 감기 걸린데 좋을걸 이런 뜻이죠. That would be great. 야, 그거 좋다. Thanks. 고마워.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내용을 다시 한번 보면 지금 남자애가 남자 어른이 창문 좀 열자 그랬더니 여자가 튕기는 거죠. 미안, 나 지금 감기 걸려서 바람도 부는데 좀 안 열었으면 좋겠어. 그랬더니 어, 알았어, 알았어. 너 따뜻한 차 좀 먹을래? 너 감기 걸리는데 좋아. 그랬더니 야, 고마워. Thanks. 끝. 넘어갈게요.
자, communicate 밑에다가 뭐라고 쓰느냐? 북유럽 신화책 제목이에요. 북유럽 신화책. 북유럽 신화책. 자, 밑에 채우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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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만 채웠지? 자, 갑니다. 제이든과 유리의 대화입니다. 얘네 둘은 여기에 communicate 전문으로 항상 둘이 나오던데. 자, 같이 볼게요. 제이든이 말했습니다. Hi, 유리. 유리야, 안녕. What are you doing? 뭐 하고 있어? Hi, 제이든. 안녕, 제이든. I'm reading a book on Norse myths. 자, 거기에 Norse 있죠, Norse. 자, Norse는 동그라미 치고, 그 Norse는 북한, 아니, 북쪽이 아니고, 이 Norse는 북유럽의 그런 뜻입니다. 북유럽의. 적으세요. Norse는 북유럽의 그거예요. Myths. 자, myths 뒤에 s 붙일 때 es 붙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Th 붙는다고 왠지 그냥 es 붙이려고 하는데 아닙니다. 그냥 myths 뒤에 s를 붙이면 돼요. 자, 거기에 on Norse myths 괄호 치고 앞에 있는 book에 동그라미 치고, 자, 뒤에 있는 괄호가 앞에 있는 book을 꾸며주는 구조로 만듭니다. 안녕 제이든. 나는 북유럽 신화들. 자, 신화가 한 편이 아니라 여러 편이야. 어? 보면은 나중에 알겠지만 걔 이름 뭐냐, 그 망치 들고 다니는 또라이인가 뭐 아무튼 걔하고 그리고 뭐 많잖아. 그 신화들이 여러 개 있는데 잠깐만, 걔 이름이 뭐더라? 그 마지막에 토르 죽이는 그 괴물, 어? 탕수육?
토르 죽이는 애가 한둘이야.
그 다섯 글자인데.
펜리르?
다섯 글자인데 그
아스가르드?
다섯 글자인데
헬라는 아닌데. 수르트?
무슨 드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스가르드 아닌데?
어? 뭐라고?
아스가르드 맞는데?
아스가르트 아닌데?
그 뭐지? 무슨 뭐지? 로키 죽이는 타노스인데. 지상가르드.
자, 봐봐. 아무튼 북유럽 신화가 겁나 많단 말이야. 그리스 신화들처럼. 그걸 다 모아놓은 책을 읽고 있어. 그랬더니 I'm really into them these days. 자, I'm really into them. 밑줄 쳐. 나는 정말 뭐예요? I'm really into는 나는 정말 재밌다 이 소리죠. I really 재밌다. 자, 그랬더니 잠깐만. 자, 그랬더니 What makes you like them so much? 자, what makes you them like them so much? 밑줄 치고요. 자, 옆에다가 Why do you like them so much? 이렇게 쓰세요. 자, 거기에 있는, 자, 여기서부터 대명사 주의해야 돼요. 아까 I'm really into them 있죠, them. Them의 동그라미. 그리고 지금 나왔던 그 them, 요거도 동그라미. 자, 그 them, them 둘 다 뭐예요? 위에 있는 Norse myths예요. 자, 그거를 연결, 연결시키세요. 뭔지 알겠죠? Norse myths가 밑에 있는 them이 되고 그 them이 또 밑에 있는 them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유리가 뭐예요? The stories are very interesting. 얘기 겁나 재미있고 and there are lots of movies about Norse myths. 자, 북유럽 신화에 관한 그 영화들도 많이 있습니다. 영화 있는 거하고 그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 밑에 잘 보세요. 거기 밑에 보면 아, 거기 자습서, 아, 그 여러분들 교재에 보면 there 위에다가 they라고 적혀 있는 게 보일 겁니다. 그죠? 자, 이게 자습서가 이게 잘못이 됐어. 이게 원래 자습서 내용이거든. 근데 이게 자습서에 오타가 났더라고. 그래서 그 there를 내가 작업하면서 they로 바꿔놓은 건데 다시 한번 그걸 X표 치고 옆에 they라고 명확하게 쓰세요. 이거 헷갈립니다. Are they any good? 자, 이 are they any good은 자, 도움이 되니 이런 뜻이야. 적어도 도움이 되니. 거기에 any 있죠, any. 그 any는 뭔가 하면은 그 good을 꾸며주는 일종의 그 부사적인 any인데 근데 이거는 그냥 그것이 도움이 되냐 이 정도로 받아들이면 돼요. 그리고 are they 있죠, they. 그 they는 뭐겠어? 그 they 다시 동그라미 치고. 잠깐만.
와. 네, 우리 가족이 정말 실패했다. 뭐지?
마스크도 안 썼어. 아, 나 몰랐어, 진짜. 이러고 있네, 씨. 마스크도 안 썼어.
어?
더럽다니.
여기서
좀 깨끗해. 깨끗해. 아니, 양치한 거 같았어.
아니,
어허, 누가 또 떠드노?
홍민호요.
누구?
홍민호요.
그래?
네.
일단 내 소리 안 나요.
어. 자, 조용히. 거기 they에 동그라미 치라 그랬죠. 자, 그 they는 뭘까요?
유럽
가 아니에요.
아니잖아.
자, 거기에 they는요. 거기 위에 보면은 lots of movies를 연결을 시킵니다.
영화 영화. 마지막은 뭐래?
Movies예요. Movies. 그 영화들이 any good은 좋은 거, 좋으냐, 도움이 되냐 이런 뜻이야. 영화들이 좋은 게 있냐? 그랬더니 yes, 어, 좋아. There's actually a new movie about Thor, a famous god in Norse myths. 자, 일단은 a new movie, 자, 새 영화가 있는데 토르 괄호 a famous god in Norse myths 괄호. 이게 뭐예요? 동격입니다. 동격. 자, 북유럽 신화에서 유명한 신인 토르에 관한 새 영화가 있습니다. 실제로. 자, oh, I know him. 자, 이 him은 토르겠죠. He is my favorite online game character. 자, 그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온라인 게임 캐릭터야. 게임 하나 보네. 유리가 in that case. 자, in that case 괄호. In that case 밑에다가 그렇다면 적어도 그러면 we should go see the movie together. 자, 우리는 영화 보러 같이 가야겠다. Do you mind if 괄호 I borrow your book when you're finished 괄호 치세요. If부터 문장 끝까지 다 읽으면, 자, you're finished가 뭐예요? 다 읽으면 내가 빌려도 될까요? 이 소리거든. Do you mind if 뭐뭐뭐. Do you mind if 뭐뭐뭐. If I borrow your book 괄호 치고요. 너가 다 읽으면 내가 책 좀 빌려도 되겠느냐? I want to read it before예요. Before. 자, before we see the movie. 영화 보기 전에 읽고 싶다. 거기에 있는 it 뭐예요? It은 그 좀 전에 나왔던 your book이죠. 여기에 있는 book은 저 위에 보면 a book on Norse myths 그거와 같은 거예요. 자, 그러고 나가지고 no, not at all. 자, 답이 no, not at all이죠. 동그라미 치고요. 이거는 전혀 꺼리지 않는다 이 소리거든. I'm sure you will like this book too. I'm sure 다음에 끊고요. 너도 이 책을 좋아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I'm sure you will like this book. 자, 그럼 내용을 정리하면은 일단 제이든이 와가지고 뭐 하고 자빠졌냐? 그랬더니 유리가 책 읽어, 새끼야. 근데 무슨 책이냐? 그랬더니 북유럽 신화에 관한 거래. 그래서 겁나 재미있다. 이렇게 됐어요.
자, be into는 재밌다라는 뜻이고 한편으로는 굉장히 푹 빠졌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되겠지. 왜 그렇게 좋아하는데? 일단 얘기 재미있어. 그리고 북유럽에 관한 영화들도 많아. 그래서 쉽게 접할 수 있으니까 이 신화에 대해서 궁금할 수도 있잖아요. 보통 보면 영화 같은 거 보면 관련되는 책이라든가 음악이라든가 이런 거 많이 듣죠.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돼. 자, 영화들 중에 좀 좋은 거 있냐 그랬더니 이제 영화 얘기가 여기서부터 나오는 거죠. 응. 토르에 관한 새 영화 나왔어. 아, 나 그 새끼 알아. 그 새끼 내 게임 캐릭터야. 그랬더니 그렇다면 in that case는 그렇다면 우리 누가 지방방송합니까? 유준우 너지? 자, 그러면은 우리 영화 같이 보러 가자. 왜? 토르에 대해서 둘 다 관심이 많으니까 할 얘기가 많겠지. 그런 사람들끼리 영화를 보면 재밌게 볼 수 있죠. Do you mind if, 자, 내가 너 다 읽기 전에 네 책 좀 빌려봐서 봐도 되냐? 나 그거 보기 전에, 영화 보기 전에 한번 보고 싶다. 그랬더니 알았어. 내가 나는 너도 이 책 되게 좋을걸? 뭐 이렇게 얘기를 끊는 거죠. 그죠? 자, 딱 7분만 쉬겠습니다.
그래서 내가